아, 진짜 빡치는데? 아, 좀 빡치네. 아니야, 집에 가서 뭐 바, 뭐 걔 뭐야, 누구야, 뭐야, 누구야, 그 뭐야, 그 뭡니까? 어? 바리오스, 어, 바리오스란다. 주댕이 데리고 오는 것보다는, 아, 나 총도 떨궜잖아. 그러고 보니까 해찰 왜 거기 앉아있냐? 해찰 짜증나게 거기 앉아있지 말고 비켜 비켜. 어, <laughs> 재료 잠깐 볼게요. 재료 잠깐 보면서, 어, 제가 지금 뭘 생각하고 있냐면, <clears throat> 아, 짜증나는데 우리, 자, 이거 목재가 천오백십삼 개만 있으면 되네요. 목재 천오백십삼 개만 있으면 되네요. 어, 목재 천오백십삼 개? 목재 천오백십삼 개를 뭘로 캐냐? 도끼를 하나 만들어야겠네. 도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도끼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철로. 도끼 하나 만들어서, 어, 장착을 좀 해줄게요. 자, 도끼 좀 태워줘. 저 마취약 많거. 재수 더럽게 없네 진짜. 재수 더럽게 없네요 저. 아, 소리가 안 납니까? 소리 지금 나나요? 지금은 나죠? 우리 빡치는데, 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어, 지금 솔직히 저 개빡치거든요? <laughs> 개빡치는데, 어, 자, 총 만들고요. 어, 아이씨. 자, 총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마취약이 있을 겁니다. 여기 마취약이 있어요. 제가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어, 일단은 사백 개 찾아서, 어, 백 개, 한, 한 오십 개? 오십 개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티라노 해서 안에서 티라노 알 깝시다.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들 우리 가서 티라노 꼬셔가지고요. 티라노 알 부화시켜서 새끼 데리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 육성시켜가지고 티라노 가지고 들어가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티라노 가지고 들어갑시다. 아, 아, 진짜 이게 안 되겠어. 아, 티라노 가지고 갑시다. 어, 일단은, 어, 이 총 찾아주고요. 하, 진짜, 어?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그냥 나를 아주 그냥 호구 그냥 아주 맛집인 줄 아나 본데. 아, 총이란다. 어, 창이죠, 창. 창. 금방 해요. 네, 금방 해요. 한, 한 시간이면 하지 않을까요? 어, 사, 어, 일단 그리고 지금 제가 이대로 다니면은 좀 너무 볼품 없잖아요. 너무 볼품이 없으니까, 어, 갑옷 좀 만듭시다. 철제 갑옷 좀 만들어 줄게요. 뭐야, 뭐라고 쳐야 되지? 어, 방탄이라고 쳐야 되나? 방탄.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우리 이거는 뚫어놓읍시다. 엔그램은 뚫어놓고. <clears throat> 티라노 안장을 여기서 만드나? 어, 렉스. 렉스 안장. 어, 만들 수 있네요. 렉스 안장도 만들 수 있네요. 아니면 안에서, 이씨, 아, 맞다. 맞다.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 티라노를 가져갈 필요가 있어? 티라노를 하느니, 티라노를 그걸 하느니, 티라노 하느니 차라리, 어, 지금 고통님이 여쭤보신 클리어 조건이요. 동굴에선 유물을 먹어야 됩니다. 동굴 제일 끝에 쪽에 가면은 보스방이 있을 거예요. 그 안에서 유물을 먹을 건데, 제가 티라노를 할 필요 있습니까? 그 플랫폼 안장이 장착 가능한 케찰이라든지 아니면, 아, 케찰은 내가 탈 것은 탈 수 없지. 케찰은 탈 수 없으니까 그거 있잖아요. 파랗게 그 머시기 찍 그 중간 정도 되는 애 있지 않습니까? 그 녀석을 어... 그 녀석을 한번 봐야겠는데. 파라케로사우루스인가? 파르케 뭐 있거든요. 그 녀석은 안에서 해서 플랫폼 한 장 만들어서. 근데 걔는 덩치가 좀 클 것 같은데 새끼 때부터. 그쵸? 어, 어? 늑대 또 알랐네? 어, 늑대 새끼 났네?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새끼 나, 지금 교미 중이네요. 늑대들 또 교미 중입니다. 새끼 났어? 봐봐, 교미를 하다 말아요. 좀만 넓어도 교미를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래서 지금 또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죠. 몇 프로야 교미가. 애들 레벨업을 좀 해놔야지 좀 고레벨짜리 새끼가 태어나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파르케 걔네 새끼, 걔네 알을 부화시켜서 걔네 새끼는 얼마나 하려나? 궁금하네. 혹시 그 플랫폼 안장이 장착 가능한 그 네 발 달린 그 초식공룡 있잖아요. 그 약간 좀 그 얼굴 좀 맹하게 좀 어디 삼룡이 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 걔네 새끼가 얼마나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뭐 제가 가보, 집에 가보면 됩니다. 집에 가보면 알 수 있긴 한데. 그래가지고 그, 그 위에다가 우리가 발전기 설치해가지고 그 총 막 설치해서 들어가면은, 아, taming 완료됐을 때 레벨에 의해 정해진다고요? 아, 그래요? 아, 아, 비오는 날의 파전님 혹시 그 파라케르인가? 파라케르 그 있잖아요. 좀 얼굴 어디 삼룡이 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 좀 어디 시골 농부같이 생겨가지고 그, 그 뭐야, 네 발 달려가지고 플랫폼 안장 장착 가능한 제일 조그만한 그 초식 공룡 있잖아요. 어, 제일 조그만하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크기가 되잖아요. 그 새끼 때 크기가 얼마나 합니까? 그 새끼 때 크기가 저 동굴 안쪽 들어가려면은 제가 앉아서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되거든요. 거기 들어갈 수 있는 만큼 작나요? 파라세리움은 아닌 것 같은데. 파라세리움 말고요. 그 제가 가면서 보면은 말씀드릴게요. 그 플랫폼 안장 장착 가능한 동물인데 얘네 아니고요. 얘는 큰 애들이고. 아무튼 그 녀석이 새끼 때 얼마나 한가요?
그 녀석을 한 마리 꼬셔서 들어가서 안에서 성체로 키운 다음에 에이치피 좀 많이 올려준 다음에 어, 플랫폼 안장에다가 기관총 장착해가지고 달려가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가면서 보이면 말씀을 드릴게요. 어우씨, 뭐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어. 수풀이 우거져 있어. 음, 보이지가 않네요. 원래 잘 보이는데. 아무튼 찾으면 없어, 애들은. 찾으면 없어, 찾으면. 일단 저희 집에 가면 있습니다. 집에 가면 있는데 집에 있는 애 교배시켜보면 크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집에 있는 애한테 가볼 거거든요. <laughs> 저기도 동물원 되겠네. <laughs> 안 보이네. 보통 이런 데 많이 있는데. 어우, 여긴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어떠냐면 그 날개, 아니 그 나무에 그 호랑이 같은 애들이 매달려 있다가 저를 공격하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레드우드 숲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아래? 이, 이런 숲에 많이 있는데 안 보이네요. 찾으면 없어. 하여튼간 찾으면 없어. 찾으면. 아, 제가 가는 동굴 그 강이남. 네, 강이남의 그 던전이라고 혼자 깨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그 강이남의 그 유물 나, 나오는 곳이요. 강하, 그 강이남의 유물인가? 네, 그거 나올 겁니다. 스트롱. 네, 스트롱 아티팩트 나오는 곳인데 거기는 어, 펫을 가져갈 수 있는 게 뭐 시조새라든지 뭐 이런 애들 가져갈 수 있긴 한데 제가 뭐 시조새를 키워놓은 것도 아니고 시조새 레벨이 높은 것도 아니고요. <clears throat> 다 왔다. 저희 집에 가면 있습니다. 저희 집에 가면 있는데, 자, 이게 제 첫 번째 베이스였습니다. 이게 제 첫 번째 베이스고요. 두 번째 베이스는 저기 멀리 있고요. 세 번째 베이스는 지금 이제 눈 설원에 아마 꾸리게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공룡이 어떤 거냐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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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케라테리움, 이 녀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얘 크기가 되게 크잖아요. 얘 혹시 새끼 낳으면 얼마나인가요? 자, 파라케라테리움 일로 와봐. 너 뭐니? 제 설원에 있는 동굴인데요. 일단은 이 녀석 새끼가 크기가 얼마나인지 혹시 아시나요? 예. 어, 얘가 암컷이야, 수컷이야? 어, 얘 암컷이고요. 얘가 암컷이고, 집에 렉스도 있고.
아, 새끼가 늑대보다, 아, 새끼가 늑대보다 좀 컸던 걸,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그러면 못 하겠네요. 네, 그러면 안 되겠네요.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야, 니네 나 따라와봐. 니네 이동속도 얼마나 되냐? <clears throat> 따라와봐. 이동속도 완전 느리네. 너무 느린데? 집에 랩터는, 펭귄은 거기 들어갈 수 있, 있나? 아, 이렇게 가지고 들어가면 되겠다. 펭귄은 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laughs> 아이씨. 돌아가시겠네. 진짜 이러고 앉아있네, 진짜. 자, 펭귄 두 마리하고 지금 집에 있는 걸로, 집에 있는 자원으로 좀 할 수 있는가 좀 해서, 갑자기 집에 오니까 또 펭귄하고 도도도 있고요. 도도 백칠십사 렙. 어, 야, 너 백칠십사 렙이야? 잠깐만. 야, 너, 너도 나 따라와봐. 이동속도 얼마나 되냐? 아, 얘 공격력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네. 공격력이 될지 모르겠네요. 야, 너, 너 사십사 렙? 야, 너 안 돼. 넌 집에 있어. 넌 집에 있어. 넌 집에 있고. 펭귄들 어디 갔어? 야, 펭귄 한 마리 더 어디 갔니? 그럼 일단 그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clears throat> 제가 이 녀석을, 이 녀석의 알을 어, 부화시켜가지고 저 플랫폼 완장을 할 수 있으니까 안에 데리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서 거기서 키워가지고 저 플랫폼 완장에다가 포탑 건설해가지고 한번 싸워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건 불가능하겠네요. 딱 보니까 불가능하겠네요. 얘네 펭귄 있으니까 펭귄으로 좀 할 수 있으면 해봐야겠네요. 펭귄으로. 자, 일로 와봐. 지금 내가 니네들을 데려가려면 어, 제이슨 타고 가야겠다. 제이슨을 타고 가야겠네요. 자, 도도 일로와. 자, 우리 이순이 타고 갈게요. 우리 제이슨이.
어, 그리고 얘 펭귄. 얘네 세 마리로 되려나? 어, 뭐야. 도도 떨어졌어? 이거 진짜 잘 떨어져요. 이게 은근 잘 떨어져가지고 이거 좀 힘듭니다, 들어가기가. 어. 케찰이 좀만 이거 막 갸우뚱해도 애들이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지금도 좀 약간 떨어졌죠. 아, 나 따라오기 해서 떨어진 건가? 일단 얘네들 그럼 행동 명령에서 자유행동, 어, 없애줬고, 자, 행동 명령에서 자유행동 비활성 시켜주고요. 야, 니네, 얘네 뭐 먹지? 얘네 음식도 좀 챙겨와야겠는데? 야, 니네 펭귄 너네 생선살 먹니? 왜 또 따라와? 아이, 왜 또 따라왔어? 따라오지 말라니까. 그렇죠. 늑대보다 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늑대보다 조금 크다고 하니까 새끼가. <laughs> 그 안에서 제가 그 알로 부화를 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문-, 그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얘네들을 그 인벤토리 안에 그 포켓몬처럼, 포켓몬스터처럼 인벤토리 안에 데리고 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또 안 된다는 거죠. 문제는. 음, 조금 아쉽네. 자, 그리고 여기 안에도, 어, 디몰포돈. 자, 집에 있는 찌까난 애들은 다 데려갈게요. 집에 있는 찌까난 애들 다 데려가겠습니다. 야, 근데 너 백삼십팔 렙? 어, 레벨이 좀 높네. 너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얘도, 어, 행동명령에서 자유행동 비활성 시켜주고요. 어, 더 데려갈 애가 있나요? 개구리는 당연히 못 가겠죠? 개구리는 당연히 못 갈 것 같고. 야, 너 혼자 열심히 여기서 사냥 중이다. 야, 너 일로 와봐. 너 생선살 좀 줘. 생선살. 어, 어, 생선살이, 어, 이거밖에 없어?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음, 별로 없네. 어, 놀아. 가서 놀아. 가서 놀아. 거기 동굴 안에서, 동굴 안에서 온도를 어떻게 해도 안 올라가더라고요. 동굴 안에서 제가 좀 부화를 시키려고 했는데, 동굴 안에 알 가지고 와서 부화시키고 싶었는데, 아, 동굴 안에서는 그 부화가 안 되더라고요.
너무 아쉬워. 자, 집에 있는 찌깐한 거 시조새 어디 갔지? 시조새가 안 보이네요. 시조새, 시조새 여기 못 들어가겠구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시조새 여기 있네요. 아까 시조새도 괜찮다고 하셨는데, 어, 얘도 한번 데려가 볼게요. <laughs> 야, 쫄로 가자. 쫄로, 쫄로, 쫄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걸 이렇게 손에 들고 타네. 자, 이 정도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다른 거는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죠. 자, 얘네 데리고 한번 들어가서 try 한번 해보죠. 아, 그리고 온 김에 자, 시제, 시조새 일단 자유행동 돼 있나? 어, 오케이, 안 돼 있구나. 오케이. 자, 일단 온 김에, 어, 집에 가서 전설 도항 같은 거 좀 남아있는 거 좀 가져갈게요. 크리스탈, 어, 숯. 음. 아, 이거, 이건 안 가져가도 되겠다. 다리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자, 도끼, 도끼, 그리고 꽃갱이. 음, <clears throat> 지금 근데 총이랑 다 잊어버려가지고, 씨, 에이, 진짜. 그럼 티라노 새끼도 엄청 크겠네. 어, 생각해보니까 티라노 새끼도 엄청 크겠네요. 자, 로켓포 천 발 가져가지고요. 음, 총알, 어, 삼천 발 가져가지고. 음, 어, 포탑 세 개나 있네? 포탑 세 개? 가져가? 어, 가져갈 필요 있나? 일단 가져갈게요. 집에서 안 쓰니까. 어, 네 개 있네. 포탑 네 개. 참 많이도 만들어놨다. 가져갈 게 하나도 없네, 진짜. 얼마나 털어갔으면 제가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털었거든요. 음, 야, 이거 가져가. 가솔린 아깝다. 옛날에 여기 자주 왔었는데, 그래도 메인 베이스라고 여기 자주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거의 안 오죠. 네, 거의 안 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케찰을, 어, 케찰, 케찰이 아니라 이름이 케찰이죠. 이름만 케찰인 우리 노돈이를 <clears throat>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데려가도록 하죠.
어, 시조새가 애매한데? 시조새 저거 애매한데요. 저 떨어질랑 말랑 하는데 시조새. 자, 어쨌거나 잘 가볼게요. 어... 자, 그래서 열한 시 방향으로 올라가면 되죠? <laughs> 점점 메인 베이스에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자원을 빼오게 되네요. 자, 이번이 몇 번째죠? try가? 아, 참, 이번엔 깨야지. 그런데, 어, 깬다는 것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깰 수 있을런지. 이렇게 보면은, 어, 절대 쉽지가 않아요. 던전이 여태까지의 그 유물 던전 중에 가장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필이면 이게 또 마지막 던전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유물을 먹어야 되는, 강함의 유물을 먹어야 되는 던전인데, 하필이면 제일 마지막 던전이 하필이면 제일 강하네요. 네. 제일 강력하다고 하네요. 저 우습게 봤거든요. 이제 저는 심해 던전이 제일 어려운 줄 알고 심해 던전도 정말 많이 헤맸거든요. 혼자서 할 때. 막 개구리 막 이십 몇 마리, 스물네 마리 끌고 갔다가 다 물고기 밥 주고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결국엔 깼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게 가장 최고 어려웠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어, 좀 그랬었는데 지금 저기를 해보니까 저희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애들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여기 되게 쉽게 왔는데 아니네요 했더니 다른 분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여기가 열 개 중에 가장 어려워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좀 고도 좀 올려야 됩니다. 여기서 고도 좀 올릴게요. 고도 좀 올리고 어, 좀 고도 올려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되겠네요. 여기쯤으로 가면 자, 이걸로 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걸로 들, 깨질지 모르겠네. 진짜로. 그리고 그 정보는 제가 처음 알았네요. 처음에 내가 그 동물을 taming했을 그, 그 레벨이 나중에 제가, 어, 교배를 시키고 새끼를 낳았을 때, 어, 이 세를 낳았을 때 그 레벨, 그 이 세의 레벨이 결정된다. 이건 몰랐네요. 음, 그러면은 생각해보면은, 어, 그러면 결론은 렙 높은 애를 꼬셔서 그걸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결론은 이 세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이 세로 삼 세를 낳았을 때, 어, 그 레벨 차이가 별로 없겠네. 그럼 고만고만 하겠네요. 계속 그 제가 한 사 세, 오 세 이런 식으로 계속 이 대를 거듭하다 보면은 레벨이 나중에 삼백 렙도 넘어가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안 되겠네요. 그러면 큰 차이 없겠는데? 자, 이쪽으로 올라, 직각으로 올라가 줘야 되죠. 좀 잘못 가고 있네. 자, 이제 반절 왔네요. 벌써 반절 왔네. 도착을 해서, 아, 이 녀석은 공중에서 똥을 싸. 밑에 있는 놈 어떻게 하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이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좀만 더 가면 저희 지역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엔 알을 가져와서 저가, 제가 막 그거를 알을 부화시키는 것보다는 포유류를 번식시켜서 포유류로 들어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네요. 아, 바깥으로 똥 떨어졌다 또. 지금 시조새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지금 안에 지금 제가 부대원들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펭귄 두 마리, 펭귄 한 마리 어디 갔어? 펭귄 한 마리 어디 갔냐? 뭐야? 펭귄 하나 어디 갔어? 시조새 하나, 도둑놈 하나, 펭귄 하나. 뭐야, 펭귄 두 마리 가져왔는데요? 아, 뭐야. 아, 펭귄 떨어졌어. 언-, 어디서 떨어졌지? 아, 이번 디엘씨요? 해야죠. 할 겁니다. 근데 이거 깨고 나서 제가 여기서 좀 익혀서 디엘씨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에버레이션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하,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혼자 하니까 어, 겁나 길어지네요. 디엘씨 할 때는 좀 한 분을 초빙해서 같이 하던가 해야겠어요. 이거 혼자서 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자원 수급면도 어렵고요. 아니, 그건 그렇고, 아니, 그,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펭귄이, 어, 있는데? 아, 두 마리 있네. 이름 보니까 두 마리 있네요. 지금 아이디 뜨는 거 보니까 두 마리 있는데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노돈이한테 프테라노돈이 지금 깔고 앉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잘 됐어. 펭귄 두 마리면 뭐 꼬실 수 있죠. 음, 이거 케찰을 그래도 세 마리 이상 꼬셔놓은 게 다행이네요. 케찰을 세 마리 이상 꼬셔놔가지고 여기저기 수송, 우리 보급관을 할 수 있네요. 보급관. 우리 수송, 수송관이죠. 수송관. 육공이에요, 육공. 케찰이 병력을 수송하고 그 각종 자원들을 그 가지고 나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네요. 그나마 전진 베이스가 있기에 제가 이렇게나마 어, 군마전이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군마전이라도 지금 비벼볼 수라도 있는 거지, 전진 베이스 케찰이 없었다면 좀 불가능했을 거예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다 왔네요. 케찰이 좀 날탈 것 중엔 가장 커요. 그리고 위에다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수송할 수도 있고, 근데 대신에 속도가 좀 느려요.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속도가 좀 느립니다. 네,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약간 어, 뭔가 반복, 반복 작업을 계속 해야 될 때 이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없고요. 어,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아까 혹시 랩터를, 다른 사람들이 랩터를 추천했다는 게 랩터 알이 혹시 번식할 때 온도가 낮아도 상관이 없나? 동굴 안에서 알을 까는 건 힘듭니다. 밖에서 까야 돼요. 왜냐면 동굴 안에서는요, 온도가 낮아서 알이 부화가, 부화를 못해요. 아, 다 왔다. 다 왔네요. 다 왔어. 저기 들어간 부분이 어, 저희가 해야 되는 그 던전의 입구입니다. 가보죠. 아까 늑대가 교미 중이었거든요. 아까 늑대가 교미 중이었는데 지금 좀 새끼를 낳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녀석들 다 데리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 들어가서 늑대 다 성체 만들려고 하면은 제가 늑대 타서 에이치피를 채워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좀 그게 문제긴 한데, 자, 저희 다 왔네요. 저기 저희 전진 베이스 보이죠? 저 아래쪽에 전진 베이스 보이는데 일단 도착해서 군마전을 해봅시다. 지금 군마전이 말 그대로 군마전이에요. 병력 데리고 들어갔다가 전멸하면 또 가고 또 가고 또 계속 밀어넣고 있죠. 저글링이네요. 저글링. 지금 우리 저글링 다섯 마리 도착했으니까 이번에 되겠죠. 저게 바로 저의 움직이는 하울의 성입니다. 저희 케찰 위에다 건물 지어놨는데.